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와 알찬 정보를 콕 집어 뉴스로 읽어드리는 김선욱 기자입니다. 오늘 또 따뜻하고 알찬 소식을 가득 모아 출발합니다. 뉴스클리핑 시작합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건강한 사회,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활동하시는 어르신들 만나러 갑니다. 고고고! 우리 어르신들이 온양온천역에 출동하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온양온천역 내부 승강기와 에스컬레이터의 작동 상태를 매 눈으로 꼼꼼하게 안전점검을 하고 계십니다. 어때요? 우리 어르신들 멋지시죠? 사실 온양온천역은 온천을 즐기기 위해 수도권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찾고 있는 명소 중에 명소이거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온양온천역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고령자 탑승 도움, 승강기 탑승 유도같이 안전 이용 지원도 톡톡히 하고 있어요. 어르신들의 눈높이에서 어르신들이 직접 안전도 챙기고 안내까지 해주고 계시니 찾으시는 많은 분들이 얼마나 편안하시겠습니까? 이같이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산 시니어클럽 시니어 승강기 안전단이랍니다. 승강기 안전단은 한국승강기 안전공단과 온양온천역의 협조를 받아 올해부터 시작한 사회서비스형 노인 일자리 사업단이에요. 건강도 챙기고 안전도 챙기고 우리 어르신들 멋지십니다. 이번엔 충절의 고장 병천면으로 갑니다. 요즘 1억의 감자를 심은 곳에서 수확이 한창이죠. 천안시 병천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 감자 캐기를 했다고 해서 길을 잠깐 쫑긋해 봤는데요. 역시 좋은 예감이 팍팍 옵니다. 바로 사랑나눔 감자를 수확하고 기부 행사를 가졌다는 소식인데요. 이날 주민자치위원회 위원 30여 명은 지난 3월 파종한 감자가 풍년이 들어서 무려 1000kg을 수확했답니다. 수확된 감자는 관내 복지시설과 봉사단체를 비롯해 취약계층에게 골고루 전달될 예정인데요. 사랑나눔 감자가 잘 전달될 모습을 생각하니 제 가슴이 쿵쾅쿵쾅 뛰네요. 박영숙 주민자치위원장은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더욱 다양한 봉사활동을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박긍호 병천면장도 이웃을 돕기 위해 항상 노력하는 주민자치위원회에 감사하다며 주민자치위원회의 마중물 사업이 앞으로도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병천면 주민자치위원회 최고! 최고!
자, 마지막 소식은 가벼우면서도 가볍지 않은, 그렇지만 무겁지 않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장마가 끝나면 많은 분들이 캠핑을 시작하실 텐데요. 워낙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다 보니 경치 좋은 캠핑장은 자리 잡기도 어렵죠. 그래서 천안시가 발벗고 나섰네요. 천안시가 건전한 캠핑 문화를 조성하고 시민 안전과 환경 보호를 위해 하천 안에서의 얌체 장기 숙박 행위 그리고 우천시 캠핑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천안시도 예외 없이 여름철 대표적 휴식처이자 소중한 자원인 북면 병천천과 광덕면 풍서천 일원이 얌체 장박 캠핑족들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이에 시는 먼저 얌체 장박 행위를 근절하기 위한 홍보와 계도를 병행하기로 했답니다. 이후에도 얌체 장박 행위와 쓰레기 불법 투기가 사라지지 않으면 하천 주변을 야영 행위와 취사 행위 금지 구역으로 설정해 단속에 나설 방침이라고 하니 꼭 기억하세요. 무엇보다 우천시 캠핑은 예기치 않은 재해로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천안시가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우천시 캠핑 금지 등 협조를 당부하고 있으니까 아셨죠? 우천 캠핑, 알박기 캠핑 안 돼요. 오늘 또 따뜻한 이웃 소식과 안전에 관한 이야기로 함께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소식을 모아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